안녕하세요. 달콤한 주말빵집 Weekend Bakery예요. 오늘은 부담스럽지 않은 달콤함과 촉촉 부드러운 생크림 카스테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달걀 4개를 준비해 주세요. 노른자와 흰자를 가볍게 섞어주시고요. 설탕을 넣고 잘 녹여주세요. 이제 블렌더로 휘핑해 줄 건데요. 처음엔 이렇게 알끈이 풀리지 않아서 휘퍼 아래 휘감기지만 조금씩 거친 거품이 일고 속도를 올려서 휘핑하면 점점 아이보리색의 계란 반죽이 완성됩니다. 부피가 두세 배 정도 커지고 휘퍼 날을 들어서 반죽을 떨어뜨렸을 때 모양이 선명하게 남아있으면 완성이에요. 가루 재료를 넣어주기 전에 먼저 포도씨유에 각종 액체 재료를 넣고 데워줄게요. 박력분을 채쳐서 넣은 뒤에 주걱에 날을 세워서 아래에서 위로 가루들을 가볍게 섞어줍니다. 밑 바닥면에도 남아있는 가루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더 이상 가루가 보이지 않으면 데워뒀던 액체 재료를 반죽에 넣어주세요. 이때 액체 재료 온도는 40에서 60도 사이를 유지해 주시면 좋아요. 주걱을 이용해서 아래에서 위로 반죽을 잘 섞어주시고요. 중간중간 반죽을 떨어뜨려서 반죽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주르륵 흐르고 흐른 자국이 이 정도로 빠르게 사라지면 적당한 농도의 반죽이 완성이 되었어요. 반죽을 원형 틀에 나눠 담고 두세 번 내리쳐서 큰 기포를 빼줍니다. 이제 오븐에서 구워줄게요.
빵이 식을 동안 생크림을 휘핑해 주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1단으로 거친 거품을 내주시고요. 2단으로 올려서 단단하게 휘핑해주세요. 주걱으로 가장자리에 있는 거랑 섞어서 균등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휘핑 정도를 확인해주세요. 이제 짤주머니에 옮겨 담아서 준비해줍니다. 구워진 시트 윗면에 구멍을 가볍게 뚫어주세요. 깍지를 밀어 넣고 손으로 잡고서 크림이 채워지는 거를 느끼면서 쭉 짜주세요. 가로, 세로 양옆으로 크림을 돌려가면서 균일하게 넣어줍니다. 저는 윗면에 아이스크림 스쿱을 이용해서 생크림을 더 얹어준 뒤에 슈가 파우더를 뿌려서 마무리해줬어요. 산딸기랑 허브잎으로 색깔을 조금 더 해줬어요. 자, 이제 반 잘라볼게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안에 생크림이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포크로 살포시 떠서 한 입 먹어볼게요. 생크림을 짜준 뒤에 바로 먹으면 포슬포슬한 빵이랑 부드러운 생크림 맛을 느끼실 수 있고요. 반나절 이상 숙성해서 드시는 경우 훨씬 더 촉촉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달달하게 보내세요. 안녕!